우리 최승빈 선수가 더 채리티 클래식에서 감격의 두 번째 우승을 차지한 건데요. 19일 경기도 파주시 서원밸리 컨트리클럽에서 열린 이번 대회 마지막 날 최승빈 선수 보기 없이 버디만 5개를 잡아내면서 5언더파 67타를 기록했습니다. 최종 합계 17언더파 271타로 2위 김민규 박은신 선수를 단 한 타 차로 제끼고요. 또 2년 4개월 만에 우승을 거둔 겁니다. 지난 2023년 6월 KPGA 선수권 이후 두 번째 2승째를 거둔 최승빈 선수는요. 이번 대회에서 우승 상금 2억 원을 받으면서 좀 시즌 막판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2001년생으로 20대 초반의 젊은 선수답게 공격적인 침착한 플레이가 돋보였는데요. 이 3라운드까지만 해도 선두에 두 타 뒤진 공동 3위였지만 마지막 라운드에서 한 번의 실수도 없는 퍼펙트한 라운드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보기가 단 한 개도 없는 클린 스코어 우승을 만들어낸 건데요. 정말 이 챔피언조 바로 앞조에서 경기한 최승빈, 김민규, 박은신이 마지막까지 공동 선두를 달리면서 정말 좀 치열한 경쟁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박은신 선수가 17번 홀에서 보기, 또 김민규 선수가 18번 홀 파세이브 실패로 주춤하면서 우리 최승빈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 연장전 없이 정상에 올랐습니다. 특히 18번 홀을 마지막 퍼트를 성공시키는 순간 침착하게 고개를 숙여서 미소를 지은 모습이 좀 인상 깊었는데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최승빈 선수는 첫 우승 이후 다시 정상에 오르고 싶었지만 쉽지 않았다. 이제 좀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본인의 리듬을 찾은 게 이번 우승의 원동력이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 최근에 미국 콘페리 투어 1차 예선을 통과한 데 이어서 좀 좋은 결과가 이어진 건데 이 흐름을 언젠가 좀 PGA 투어 무대에 진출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즌 4승에 도전했던 우리 옥태훈 선수는요. 15언더파 273타로 정태양, 문경준 선수와 함께 공동 4위에 올랐습니다. 비록 우승은 놓쳤지만요. 시즌 상금 10억 3천여만 원을 받으면서 KPGA 투어 사상 두 번째로 시즌 상금 10억 원을 돌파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장유빈 선수가 세운 11억 2천만 원이 역대 최고 상금 기록에 이어서 KPGA 투어의 새로운 흐름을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공동 7위에는 이상희 선수가 3라운드까지 공동 선두였던 송민혁 선수는 타수를 줄이지 못해서 11언더파 공동 21위로 밀려났습니다.
2026 시즌 PGA 투어 진출을 확정한 이승택 선수 3언더파 공동 52위로 마무리했고요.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이제 KPGA 투어는 오는 23일부터 DP 월드 투어와 공동 주관하는 제네시스 챔피언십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번 대회 결과로 제네시스 포인트 상위 36명이 출전권을 확보했고요. 정한밀 선수는 순위를 42위에서 36위까지 좀 끌어올려서 막차를 탔습니다. 또 엄재웅 선수의 불참으로 포인트 37위 김동민 선수까지 출전하게 된 건데요. 2년 4개월 만에 다시 정상에 오른 우리 최승빈 선수 재도약 스토리, 끊임없는 노력과 자신감으로 그의 도전이 이제 한국을 넘어서 세계 무대 PGA로 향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우리 최승빈 선수의 이번 우승, 새로운 커리어 도약으로 또 발휘할 수 있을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